네, 오늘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좀 특이한 포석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이 바둑을 보시면 이렇게 둬서 흔히 많이 들 수 있는데 다음에 여기를 뒀어요. 보통 이전에 많이 두는 포석은 이제 붙여서 한쪽을 붙이고 걸쳐오면 여기에 대해서 이제 정석을 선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둔 게 무슨 뜻이냐? 보통 중국식 포석을 많이 보셨죠? 그러니까 의미는 비슷합니다. 여기 이제 들어오면 공격하겠다는 뜻이에요. 이렇게 두고 이렇게 이제 이 공격이 강력합니다. 근데 두 칸을 벌릴 수 있는 여유가 있지만 계속 공격을 하겠죠. 상당히 백이 좀 옹색해요. 이렇게 여기까지 둬서 사는 모양을 갖춰도 다음에 이렇게 또 하나 띄워둬야 되는데 몇 집 안 되고요. 양쪽이 너무 좋아졌죠. 이제 이런 것을 이제 흑은 기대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중국식 포석 비슷한 쪽이 이제 상대편이 포석을 펼치면 다음에 이제 양날개 자리가 좋은 거죠. 지금 맞보기죠. 똑같죠. 그래서 백은 예를 들어서 이제 이쪽을 하나 견제하면 흑은 이쪽을 두게 되죠. 역시 양날개는 훌륭한 포석이라 그러면은 이제 여기를 아까는 이제 밑으로 내려가는 건 이제 양쪽이 너무 좋아지니까 좀 가볍게 위로 둡니다. 위로 뒀을 때 이제 선택이에요. 날일자는 백이 아주 좋습니다. 이렇게 붙여서 이렇게 끌어두면 이렇게 빠지고요. 벌리는 자세가 너무 좋아요. 아까는 상당히 심하게 공격당했는데 상당히 여유가 있습니다. 거의 살았어요. 그래서 이 수는 이제 흑의 이제 완착이고요. 흑이 이제 그 수를 두려고 이 포석을 한 게 아니고요. 여기서 이제 흑이 노리는 게 있어요. 흑의 노림수는 바깥으로 붙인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젖히면은 이제 이 수를 쓰겠다는 거예요. 이 정석을 쓴다는 거죠. 이제 정석이 한두 가지 있는 것도 있고 호구도 있는데 자꾸 이거 젖혀요. 자꾸 젖혀서 늘고 두면 백도 이제 두어 나가면서 좀 이상합니다. 흑은 여기가 통통하게 실리가 굳어지는데 백은 이 돌이 집을 못 만들어요. 딱 견제하고 있거든요. 이 돌이 없어야 뭐 한 이 정도나 이 정도 벌려서 여기 못지않은 집을 만들 텐데 미리 와 있기 때문에요. 백이 이것은 돌의 능률이 굉장히 떨어져서요. 아주 불리합니다. 오히려 곤마라고 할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 바깥에 붙여 끄는 이 정석형을 먼저 좀 아셔야 되는데요. 보통 소목에서 일로 이렇게 붙여 끄는 수는 굉장히 많이 이제 쓰여지는 수죠. 이렇게 해서요. 네, 이렇게 되는데요. 저쪽에서는 바깥에 붙여서 이렇게 되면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길을 지켜요. 보통. 요거를 한번 비교해 보시죠. 똑같이 길을 지켰는데 선우수도 똑같고요. 다음에 이쪽을 여기는 이제 이렇게 벌리고 여기는 이렇게 벌릴 텐데 이쪽보다는 이쪽이 뭔가 약간 기분이 나빠요. 그건 왜 그러냐면 당장 뒷문도 터져 있고요. 여기는 뛰어 들어가는 수가 없죠. 그래서 바깥에 붙여서 이렇게 길을 차지하는 정석이 많이 쓰여지는 이 정석에 비해서 의외로 상당히 유력합니다. 그리고 이쪽도요. 이쪽 좀 얕은데, 위치가 얕은데 여기는 좀 두툼하죠. 젖혀서 키워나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바깥에 붙여 끄는 수는 이 많이 쓰여지는 이 정석에 비해서 그렇게 뭐 나쁘지 않은 겁니다. 이 호구 치는 수는 있기도 하는데요. 이으면은 요 길을 차지하는 수가 짭짤해요. 그래서 이제 중앙으로 뛰면은 이렇게 집을 차지합니다. 바둑은 집이 많아 이기는데 지금 몇 수 안 뒀지만 백은 집을 못 차지했죠. 흑은 어떻습니까? 흑은 여기 거의 15집에서 20집 만들었어요. 집 만드는 데는 백이 아주 허술한 겁니다. 그 대신 이 두터움을 이용해서 이런 데를 하나 벌려서 집을 좀 여기 만들면 좋은데 왜 달리는 수가 있어요.
집으로는 굉장히 그 백이 좀 피곤한 겁니다. 그래서 바깥에 붙여 끄는 수는 생각보다 상당히 그 장점이 있는 수라고 볼 수 있어요. 근데 이상하게 이 수를 잘 안 둡니다. 상당히 장점이 있는데도. 잘 안 두는 이유는 정석을 확실히 모르거나 이 수의 장단점을 몰라서 이제 안 쓰는 거죠. 이 수는 많이 쓰시는데요. 오늘 바둑에서는 여기까지 벌려놓고 그 붙이는 수를 노리거든요. 그러니까 실전은 이제 돌이 이렇게 배치되어 있는데, 이거 좀 이상한 수, 눈에 잘 안 쓰는 수를 이제 쓰니까 너 무슨 계책이 있는지 한번 내가 걸쳐본다. 그래서 걸쳤는데, 이 걸치는 수는 큰 함정수에 걸립니다. 붙여서요. 아까 설명드린 대로 젖히면 이 형태는 아까 이렇게 젖히는 수를 노린다고 했죠? 이거 하나 걸쳐놓고 젖혀서 이렇게 늘어두면은요. 아까 얘기 드렸지만 백은 얻는 게 없고 흑은 여기가 두툼하게 커지죠. 그리고 이 모양은요, 여기 이제 큰 자리입니다. 이게 한 20씩 가까이 아주 큰 자리인데요. 여기를 붙여서 이렇게 늘게 되면 이 곰마가 돼요. 이건 하나 선수가 되는 자리니까요. 돌이 지금 6, 7개죠? 곰마 형태가 됩니다. 한 번 더 두면. 그래서 여기 젖혀서 느는 게 여기도 좋아지고, 여기를 두면은 곰마도 되고, 백이 이것은 상당히 기분이 나쁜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요 붙인 장면에서요, 일로 젖히면 이제 재미가 없거든요. 당연히 뭐 저건 중복이고 여긴 좋아지죠. 그래서 이렇게 이 붙이는 수가 이제 고수들이 두는 수입니다. 그러니까 정성을 모르시는 분은 이 수 자체를 이제 잘 못 두니까 그냥 젖혀 두는데, 이제 바둑 실력이 한 5단 이상 이렇게 되시는 분은 여기 붙이는 수를 둬요. 이 수 의미는 이제 흑이 쉽게 두려면 이제 이렇게 두는 건데, 간단하게 기어서 살죠. 흑도 이것은 좀 싱겁습니다. 그래서 흑이 노리는 것은 끊는 수를 노려요. 이 끊는 수 다음에 어떻게 될 것이냐, 이게 이제 궁금한 건데요. 이제 빠지게 되고요.
젖혀서 있습니다. 이게 실전 진행하고 똑같습니다. 이렇게 돼요. 그러니까 이 형태에서 이제 백이 붙였을 때는 흑의 이 반격을 걱정을 해야 되는데 이 정석형은 축하고 관련이 있습니다. 그 축이라는 것은 이 두 점을 이렇게 꼭꼭 막아서 수상전으로 잡으려고 하는 건데요. 이렇게 나가도 이 수상전은 백한테 흑이 수상에 이길 수가 없죠. 그러면 이제 흑은 여기 끊는 바깥쪽의 단점을 봐야 되는데 이렇게 늘어둡니다. 그리고 이제 밀어가면 여기를 젖히게 되죠. 그러니까 이 장면에서 이 축이 되느냐 안 되느냐. 여기 백돌이 있어서요. 축이 성립이 안 됩니다. 예, 안 되겠죠? 단수 쳐도 이렇게 쭉 나가면 이렇게 거보면 이게 걸립니다. 축이 성립이 안 되면 흑이 잔뜩 보태준 꼴이 돼서 부분적으로 굉장히 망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붙이는 수는 축하고 관련이 있다고 하는데 이렇게 된 장면에서요. 젖혀 이은 다음에 이렇게 막아서 흑을 잡을 수 있으면 이거 흑이 아무것도 아니죠. 끊어서 싸우자고 한 돌이 그냥 잡혀버렸으니까요. 그런데 이제 여기서 흑이 노리는 게 있는 겁니다. 나가서 이렇게 끊었을 때 축이 안 되니까 아주 마음 편하게 이제 느는 거죠. 이미 이제 수읽기 끝났다 이겁니다. 근데 여기에 이제 흑의 노림수가 있어요. 이 돌이 상당한 역할을 하는데요. 이렇게 씌웁니다. 수상전은 안 되지만 여기를 씌우면 이렇게 잡고요. 또 회돌이를 당해요. 기분이 백이 좀 이상합니다. 이렇게 회돌이 당하면요. 그런 다음에 여기 돌이 아주 적절한 자리에 있어서 이렇게 꽉 막혀요. 어떻습니까? 석점을 잡는다고 해도 회돌이 당해서 세력이 엄청 두터워지고요. 또 후수로 잡아야 되죠.
여기는 이제 이 교환을 하나 이제 된 거고요. 백도 이제 이렇게 수상전에는 한 수 빨라서 이렇게 이제 잡을 수가 있는 거죠. 어떻습니까? 이 부분 전체에서는 승리를 했는데 해돌이 당한 이 전체 세력이 뭐 엄청나죠. 엄청나게 망한 겁니다. 저것은 이제 비교를 한번 해보시면 좋은데요. 이렇게 되는 정석이 있습니다. 뭐 잘 아시는 거죠? 지금 여기 흙을 잡은 이 실리가 놓고 따서 여기까지 해서 10집, 15집이에요. 100집이 15집이고요. 요쪽 백도요. 보통 요 집을 이렇게 셉니다. 네, 경계를 이렇게 해서 이제 집을 이렇게 세거든요. 그럼 여기 8, 10, 15집이에요. 요것도요. 이렇게. 그럼 저 집하고 이 집 100집이 똑같은 겁니다. 똑같은데 흑세는 어떻습니까? 이렇게 벌렸다고 봤을 때 이 정석에서는 흑이 요만큼을 차지했는데 이쪽은요. 네, 세력차가 어마어마하죠. 네. 게다가 이쪽도 있어요. 이쪽. 네? 네, 이쪽은 100만 있는데 여기는 흑이 이쪽도 좋아요. 그래서 이것은 엄청나게 걸려든 겁니다. 이거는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이 수를 둘 때부터 이 과정을 노리고 두는 겁니다. 그래서 수순이 좀 복잡하게 진행됐는데 다시 한번 보시면요. 이렇게 걸쳐 왔을 때 이 수를 이제 붙이는 수를 쓰는 거고요. 이쪽으로 두게 되면은 여기를 지켜도 자꾸 젖혀서요. 여기 백이 여기 돌이 있어서 이거는 굉장히 손해보는 겁니다. 굉장히 손해죠. 그래서 이제 실력이 센 분은 이제 축을 한번 보고요. 여기 자기 돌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수를 씁니다. 이 수를 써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치받고 끊는 수를 노리는데, 끊는 수는 아까 얘기한 그 축이 흑이 불리하면은 수상전에서 진다 이런 얘기입니다. 만일 축이 불리할 때는 보통 이렇게 많이 둬요. 여기 두고 뭐 이렇게 많이 둡니다. 이것도 정석의 하나인데요. 그런데 지금은 끊습니다. 축이 불리한데도. 끊어서 빠지면은 이제 젖혀 있는 게 선수고요.
지켜야 되고요. 그리고 이렇게 막아서 이 수상전은 백이 이긴 겁니다. 축이 유리해서요. 이전에 제가 우리 여성 회원들 이제 내일이면 이제 바둑 시합을 나가는데 제가 비장의 무기로 이걸 하나 설명을 했어요. 여기까지 잘 됐습니다. 네. 아까처럼 이렇게 해서 이제 사석당하면 이제 백이 큰일 나는 거죠. 바둑 그냥 지는 건데 상대가 요렇게 뒀어요. 막질 않고요. 막으면 나가 끊고 뭐 헤더리 치고 신나게 할 텐데 이렇게 싹 비키니까 다음 수를 모르는 거예요. <laughs> 이렇게 비키니까요. 그래서 그때는 이게 밀었는데 이거는 이제 아무것도 아니에요. 잡혀서. 그래서 오히려 여기서 손해 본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이제 원래 이제 정수로는 이제 이렇게 막아서 이렇게 되는 건데, 만약 이렇게 둬도요, 여기를 하나 들어가 두고 건너붙이면 됩니다. 건너붙여 끊으면 똑같이 돼요. 그냥
안녕하세요. 김만수의 바둑 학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여러분, 강좌를 볼만하면 나오는 광고가 불편하지 않으세요? 강좌를 잘 보다가 갑자기 뚝 끊겨서 아쉬우셨지요? 김만수의 바둑학교 1년 구독을 신청해 보세요. 1년 구독을 신청하시면 강좌 도중에 나오는 광고도 없고요. 갑자기 끊어지는 일도 없어집니다. 1년 구독 강좌를 신청하시면 매일 아침 9시 1시간 분량의 강의가 여러분에게 배달됩니다. 김만수의 바둑학교 강좌를 듣고 바둑 실력을 키우셔서 친구들을 깜짝 놀라게 해보세요. 가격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강의를 하루 1,000원, 정말 하루에 1,000원만 투자하시면 바둑의 고수가 될 수 있다니 놀랍지 않으세요? 궁금하신 사항은 02-554-3988, 02-554-3988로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바둑학교 1년 구독 안내였습니다. 감사합니다.